네, 그래. 우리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오늘 그리스도로 사는 삶 네 번째 시간이고요. 골로새서 말씀 계속되어집니다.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로 사는 삶에 대해서 계속 나누고 있어요. 그리스도로 사는 삶. 과연 그리스도로 사는 삶이 어떤 삶일까? 다른 복음, 다른 신앙, 다른 신, 다른 진리는 없다라는 이 진리를 여러분들 꼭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다른 복음, 다른 진리가 없음을 우리가 좀 확증하고, 또 우리 오늘부터 시작되는 한 주간을 과연 나는 어떤 진리로, 어떤 말씀으로, 어떻게 그리스도로 나는 이번 한 주간을 또 살아갈 것인가 고민하면서 또 이번 한 주간 우리가 함께 서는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또 승리하는 주인공으로 살아가시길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하는 작은 제목은 한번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주 안에서 십자가로 사는 삶. 시작. 주 안에서 십자가로 사는 삶. 예, 오늘 그 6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을 두 단락으로 좀 나누어서 보려고 합니다. 그리스도로 사는 삶 첫 번째, 오늘 이제 작은 소제목인데 주 안에서 사는 삶이에요. 주 안에서. 본문 6절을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 본문 6절을 새 번역으로 된, 이제 쉬운 성경으로 된 성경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성경을 이렇게 눈으로 보면서 들어보세요. 6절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를 주님으로 받아들였으니 그분 안에서 살아가십시오. 아멘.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거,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해요? 받아들였어요. 인정했어요. 그분의 부르심에 반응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살으래요? 그분 안에서. 그분 안에서. 이렇게 6절을 시작해요. 그리고 6절 이하의 말씀을 이렇게 보면 사도 바울 선생님은 한 가지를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여러분들 성경에 좀 표시해놔도 돼요. 이런 거는. 6절부터 이하의 말씀, 13절까지의 말씀을 이렇게 보면 여러분 잘 보시면 8절을 제외하고 나머지 6절, 6절, 7절, 9절, 11, 10절, 11절, 12, 13절 계속해서 한 가지를 강조하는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 6절 볼까요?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믿으니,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그 안에서. 7절 시작을 어떻게 해요? 그 안에 뿌리를 박고, 9절 그 안에 신성, 이렇게 시작을 하죠. 11절 그 안에서 그리스도께, 11절 그 안에서 손으로, 12절 13절도 어떻게 되어 있어요? 쭉 가다가 뭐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부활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내가 죄로 죽었는데 그리스도 예수를 부활시키면서 너희도 함께 일으키셨다. 이렇게 되어 있다. 여러분, 사도 바울 선생님이 우리에게 강조하는 건 뭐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 그리스도로 사는 삶을 살고 싶다면 어디에서 살으라는 거예요?
주 안에서. 여러분, 주님 안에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질문을 좀 드릴까 해요. 한번 이제 이렇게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고 확신하며 믿음대로 실천하며 살고 있습니까? 나는 주님께 뿌리를 내리고 세워주심과 나를 세워주심과 그리고 그 복음을 배운 대로 흔들리지 않고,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들을 질문으로 만들어 본 거예요. 흔들리지 않고 여러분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까? 주님과 함께 늘 성령 충만하며 성령 충만으로 내가 살고 있습니까? 주님께서 모든 통치자와 권세자들의 머리이심을 나는 확신하고 인정하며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종교적 육의 세례와 할례가 아닌 영적 세례와 할례를 받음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나의 구원과 또 주님과의 영생 몇 퍼센트의 신뢰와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십니까? 여러분, 오늘 6절부터 이렇게 쭉 13절까지 내용을 보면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8절에 뭐라고요? 다른 거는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여러분, 내가 지금 사도 바울 선생님이 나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 이 골로새 교회에 강조하고 있고 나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 이 당시에 오늘 본문에도 이제 이렇게 언급을 한 두 군데 해놨어요. 뭐냐면 이 당시에는 교회 안에서도 다른 것들에 대한 신뢰도가 너무 이렇게 있었고, 이 골로새 교회 안에 오늘 본문에도 등장하는데 뭘 숭배한대요? 천사 숭배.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 하나님의 복음이 아닌 다른 무언가가 꿈틀댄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이 이 골로새 교회에 이 편지를 보내면서 뭘 강조하는 거예요? 주 안에서 살아라. 다른 것은 없다. 다른 복음은 없다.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주 안에서 사는 삶이 여러분 바로, 그러니까 주님 안에서 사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로 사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그리스도로 살고 싶잖아요. 내가 하나님을 믿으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셔서 나를 구원하셨다는 그 확신을 가지고 내가 살아가니까. 그리고 오늘도 이 자리에 이 귀한 시간을 내서 여러분도 이 시간을 드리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고 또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면서 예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믿으신다면 그분으로 인하여 살아가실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안에서 산다는 것은 여러분 어떤 삶일까요? 주 안에서, 그 안에서, 주님 안에서 산다는 건 여러분 어떤 삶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누가 여러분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이렇게 너희를 사로잡을까?
말 이렇게 잘하는 걸로 너희들의 마음을 뺏을까? 여러분 뭐 하라고 경고하고 있어요? 주의해라. 여러분이 주의하라는 게 무슨 얘기예요? 눈치를 살피라는 거예요? 아니에요. 뭐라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 다른 걸로 해석할 필요가 없어요. 이 주의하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거고, 하나님께 집중한다는 건 뭐냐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성령 충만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성령으로 충만하다면 다른 거에 여러분 솔깃할까요? 아니에요. 그럴 수가 없어요. 그리고 분명하게 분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그것을 주의해라. 이것은 여러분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주 안에서 산다는 것은 여러분 인간의 사상이나 지식, 전통, 세상의 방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오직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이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명확하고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여러분, 주 안에서 산다는 건 인간의 사상이나 세상의 지식이나 전통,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오직 뭘로? 그리스도, 복음으로 사는 삶을 의미하는 거라는 거예요. 주님 안에서 산다는 것은 나의 주인이 주님임을 인정하는 것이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늘 매 순간순간 나에게 어떤 좋은 일이 있어서가 아니라 내가 지금 이렇게 존재하고 있는 이 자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늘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뭐하며? 감사하며 사는 거예요. 늘 성령 충만한 삶을 위해 몸부림치는 삶을 살고 우주 만물의 창조주, 주권자가 하나님임을 선포하며 그것을 확신하며 살아가고 육적인 삶이 아니라 영적인 삶을 추구하는 것이고 나의 구원과 영생을 100% 100% 믿고 확신함으로 이 모든 것을 나의 삶으로 증명해내는, 여러분 이렇게 쭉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거 몇 문장 안 되는데 이 문장을 보면 어떻게 굉장히 빡셔요. 그죠? 네. 그러나 여러분 믿음으로 산다는 건 이런 거예요. 여러분 믿음으로 산다는 게 막 휘파람이 나오고 막 콧노래가 나오고 막 이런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정도 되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의 믿음의 단계가 어떻게 돼야 되는 거예요? 올라가야 돼요. 그러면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앞에 문제가 있고 시험이 있고 담이 있습니까? 성령 충만하십시오. 주 안에서 살아가면 여러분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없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 문제와 이 막 얽히고 설켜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뭐가 보여요?
답이 보여요. 아, 어떻게 하면 풀리겠구나. 당연히 여러분 어떻게 하면 풀려요? 내가 겸손하면 풀리고, 내가 사과하면 풀리고, 내가 이해하면 풀리고, 내가 배려하면 풀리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오늘 사도 바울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해 본 거예요. 나의 주인이 주님임을 인정하면 여러분 내가 쪽팔린 게 있어요, 없어요? 나의 주인이 주님이면 나는 뭐라는 거예요? 주님의 종이잖아요. 아니, 종이 쪽팔린 게 어디 있어요? 주인이 시키면 하는 거지. 여러분 매 순간순간 우리가 감사할 수 없어요. 그런데 내가 내 주인이 주님인 걸 알고, 그리고 내가 100% 하나님으로 인하여, 주님으로 인하여 구원받고, 나는 나중에 여기서의 삶이 정리가 되면 주님과 영원히 영생할 거라는 걸 확신을 해. 100%, 99.999가 아니라 100% 확신하면 여러분 매 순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감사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안 되면 여러분 90%면 몇 프로가 부족해요? 그럼 10% 근심하는 거예요. 아, 이걸 어떻게 채우지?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세상의 방법을 쓰는 거예요. 99.9%로도 여러분 몇 프로가 부족해요? 1%가 부족해요. 그것 때문에 우리는 뭐 하는 거예요? 걱정과 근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항상 얘기해요. 순종 100%. 하나님을 믿냐? 믿음 100%. 여러분 신학자들은 그거 갖고 싸워요. 저도 이제 공부할 때 그런 거 갖고 싸우는데 인간 50, 하나님 50 해서 100이 아니라 나 빵, 하나님 100. 그래도 100%는 거예요. 내가 빵이니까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해요? 쓰셔서 100인 하나님이 나를 쓰셔서 100인 결과를 만들어내신다는 거예요. 나는 0, 하나님 100. 근데 그 하나님은 0인 나로 뭘 만들어요? 100%를 만드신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이 확신, 이 믿음, 이것으로 나의 삶을 이것들을 증명해내면 쉽지 않지만 어렵지만 조금씩 조금씩 증명해내면 여러분 이렇게 살아가는 그 삶의 그 사람, 그 사람이 살아가는 그 삶이 바로 뭐다? 주 안에서 사는 삶이다. 여러분 쉽지 않지만 오늘 본문이 얘기하는 이 주 안에서 살아가는 삶의 주인공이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이제 이걸 알았어요. 순종을 해야 돼요. 순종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순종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 14절로 마지막 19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오늘 여러분들하고 나눌 소제목이 뭐라 그랬죠? 주 안에서 뭐로? 십자가로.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안에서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뭐로 살아가야 돼요? 십자가로 살아가야 돼요. 십자가로 살아가야 돼요. 오늘 본문 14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을 여러분 조금 짧게 짧게 이렇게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14절에 보니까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15절에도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이 나와요. 16절, 17절, 18절, 19절 마찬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여러분 이렇게 인용해가지고 말씀을 하신다는 거예요.
주 안에서 사는 삶은 그리스도의 뜻대로 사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뜻대로 산다는 것은 여러분 바로 십자가로 사는 삶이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주 안에서 사는 삶은 그리스도의 뜻대로 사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뜻대로 산다는 것은 십자가로 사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십자가로 산다는 건 또 어떤 삶일까요? 십자가로 산다는 것. 여러분, 이 십자가로 산다는 것을 우리가 예수님과 사도 바울 선생님의 가르침을 좀 볼 건데, 십자가로 산다는 것을 예수님은 마태복음 16장 24절 25절에 뭐라고 기록하시고 계시냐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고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아멘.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십자가로 살아간다는 건 오늘 예수님의 가르침은 두 가지예요. 뭐예요? 첫 번째는 나를 부인하라는 거. 두 번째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너도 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의 삶에 대해서 분명히 이렇게 가르쳐요. 사도 바울 선생님도 여러분 십자가의 삶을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주님 바깥에서 살 수 없는 존재들인데도 불구하고 주님을 믿지 않고 주님을 신뢰하지 않고 주님 안에서가 아니라 바깥에서 살려고 하는 그들에게는 이 십자가가 뭐래요? 미련한 거예요. 그러나 구원받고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주님 안에서 어떻게 살아도 쉽지 않지만 어렵지만 고통스럽지만 늘 몸부림쳐야 되지만 주님 안에서 사는 그 사람에게는 이 십자가가 뭐래요? 능력이래요. 오늘 예배하는 저 여러분은 능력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경이 가르쳐 주시고 사도 바울 선생님이 소개하는 십자가로 사는 삶이란 여러분 어떤 삶이에요? 십자가로 산다는 것은 나를 부인하는 거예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나를 부인하는 삶. 여러분, 나를 부인하며 사는 삶 어떤 삶일까요? 나의 주인이, 여러분, 나를 부인한다는 건 뭐 내가 어떻게 저렇게 저렇게 이런 게 아니에요. 나의 주인이, 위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나의 주인이 100% 어떻다는 거예요? 내가 아니라 누구다? 주님이시다. 나에 대한 전인적인 주권을 누구에게? 하나님께 드리며 사는 삶. 이것이 여러분 나를 부인하는 거예요. 나를 부인한다는 게 무슨 내가 뭐를 배려하고 뭐 하고 이런 게 아니라 나를 부인한다는 건 나의 주인, 나의 전인적, 나의 존재적 가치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다라는 걸 확신하고 인정하는 삶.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이란 여러분 어떤 삶일까요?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을 피하지 않고 당당하게 맞서고 그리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으며 주님의 십자가를 내 심장에 심고 품고 살아가면서 십자가의 구원과 복음을 부인하지 않고 100% 인정하며 사는 것. 그것이 여러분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는 게 여러분 우리는 다른 해석으로 보면 뭐예요? 힘든 것을 내가 대신하고 남들이 안 하려고 하는 걸 내가 대신하고 이런 행위적인 것으로만 여러분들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저도 이런 설교를 많이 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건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떳떳하게 담대하게 맞서서 살아가는 거예요. 누가 있으니까? 그리스도 예수가 있으니까. 그러면서 어떻게 내 삶에서 여러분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학교나 학원이나 직장에서 타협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거기서 뭐가 생겨요? 불이익이 생겨요. 그걸 기꺼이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감당하겠다는 거예요. 거기서 행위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행위가 먼저가 아니라 내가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아갈 때 행위적 행동이 나온다니까요. 여러분 거기서도 우리는 지면 안 돼요. 그걸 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100%의 믿음, 100%의 확신이 있어야 돼요. 기억하십시오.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 분명히 얘기해요. 분명히 얘기해요. 육적인 것을 여러분 우리가 구하기보다는 영적인 것을 위해서 어떻게 육적인 것을 내가 포기하는 삶, 이것이 십자가로 사는 삶이에요. 다시 한번 여러분 오늘 본문 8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봅시다. 오늘 본문 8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아멘. 여러분 세상의 이념과 사람의 어떤 사상 따위에 놀아나지 마십시오. 사람들의 이 말빨, 우리가 알고 있는 이거에 여러분 놀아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만 여러분 청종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양의 탈을 쓴 이리와 같은 사건, 거짓 선지자들, 이름뿐인 사역자, 역할을 상실해버린 사역자들, 여러분 이런 사람들에게 놀아나지 말라는 거예요. 이단 사이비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정상적인 교회에 있지만, 그리고 그 교회가 나쁜 교회가 아니지만 하나님의 사명을 잃어버린 사역자들 너무나 많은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거기에 여러분 놀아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과 진리에만 순종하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우리 양무리 교회도 말씀을 드리고 예배를 드리면서 이상해. 나중에 질문하세요.
저하고 얘기하고 대화하세요. 제가 틀리고 제가 잘못했으면 고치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걸 우기는 순간 뭐가 돼요? 이단 사이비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특별합니까? 아니에요. 저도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기저기서 여러 가지 자료를 보면서 준비하지만 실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인정을 하지 않으면 거기서부터 이단 사이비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왜 예수님이 이런 이야기를 하셨을까요? 양의 탈을 쓴 목자. 왜 이런 얘기 했을까요? 있다라는 거예요. 누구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있다라니까요. 그거를 분별할 수 있으려면 또 한 번 여러분들에게 강조하면서 말씀드리지만 뭐가 있어야 돼요? 성령 충만이 있어야 돼요. 그것이 있어야 우리가 영적 분별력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전통과 지식 따위에 놀아나지 말고 거기에 질질 끌려다니지 말고 오직 예수, 오직 복음을 따르고 진짜 진리에 나의 전부를 집중하십시오. 여러분, 그 정도는 우리 되잖아요. 내가 교회를 다니면서 들은 설교가 몇 편이고 나름대로 내가 말씀을 본 게 얼만데, 근데 거기 뭐 조금 내가 어렵고 힘들고 어려우면 거기에 누가 이렇게 막 샥샥샥 얘기하면 거기에 막 넘어가가지고, 여러분, 그러지 말자는 거예요. 그러지 말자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세상에 그 어떤 사람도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성공과 화목한 가정, 권력과 정직, 행운과 행복, 부자와 선, 풍요와 나눔, 세상적 가치 개념의 목회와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는 목회. 여러분, 이 두 가지 지금 말씀드렸던 거 절대로 여러분 다 같이 다 가져갈 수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적으로 성공한 사람들, 그 가정이 다 화목한 가정이냐? 아니라니까요. 그 성공이라는 걸, 세상적 성공이라는 걸 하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제일 먼저 손해보는 게 뭐예요? 누구예요? 자녀들이에요, 자녀들. 부모님이 성공을 위해서 막 물길 때문에 가니까 자녀들이 어떻게 돼요? 방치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공과 이 세상적 성공과 화목한 가정 될 수가 없다니까요. 여러분, 내가 세상적 힘을 가지면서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다? 아니라니까요. 절대로 겸하여 섬길 수 없어요, 여러분. 분명히 한 가지는 포기해야 된다. 근데 그 한 가지가 포기될 때 그 결핍은 누가 채워주세요? 100%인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이것이 같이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같이 갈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이 이런 것이 가능한 세상인지 한번 보시라는 거예요. 이렇게 같이 갈 수 있는 건지 한번 보시라는 거예요. 절대 아닙니다. 지금 철저하게 여러분 한쪽으로 쏠려 있는 우리나라 여러분 보시잖아요. 그걸 위해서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성령 충만함으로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나라의 상황을 보세요. 한쪽으로 확 쏠린다니까요. 확 쏠려요. 우리나라의 상황들, 한국 교회의 현실, 내가 속해 있는 각 공동체들, 여러분 가정들, 각 가정들 냉정하게 한번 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십자가로 사는 사람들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필요한 거고 믿음이 필요한 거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인정하는 게 필요한 거예요. 그걸 인정하는 사람, 그 사람들이 사는 삶이 바로 십자가로 사는 삶. 여러분 힘들다니까요. 성공보다는 가정을 지키고 권력보다는 정직하게 살아가며 행운보다는 행복을 추구하고 소유보다는 선한 삶을 살아가고 풍요보다는 나눔과 그리고 베품이 우선되는 삶을 살아가며 세상적 가치 개념의 큰 건물, 많은 성도보다는 사명을 잃어버리지 않고 한 영혼에게 집중하는 사역, 교회, 그러한 목회, 그러한 사역을 하는 교회들. 여러분 이런 삶이 바로 십자가로 사는 삶인 줄 믿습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쉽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 분명한 진리는 뭐예요? 이 쉽지 않은 것을 우리가 하려고 한 걸음을 뛸 때 누가 일하신다고요? 주님이 일해 주십니다. 여러분 그 한 걸음을 뛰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한 걸음을 뛸 때가 내일이 아니라 다음 달이 아니라 바로 지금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복음을 믿고 그 복음으로 살아가십시다.